이번에 수박을 한번 봐봐. 수박. 자, 녹색은 어 녹색은 사라지고 무슨 해파리처럼 진짜 검정색만 보이지 않아? 그치? 퉁퉁퉁퉁. 어, 허리가 사라졌어. 얼굴도. 아, 좀, 좀, 좀 더, 좀 더 완벽하게 가려줘야지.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물건을 리뷰해주는 리뷰나라티비의
이건희.
양재혁입니다. 오늘 여기 상자가 하나 있는데요.
여기 무엇이 들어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꺼내볼까요?
건이부터 손을 넣어서 뭔지, 도대체 뭔지 생각해보자. 오케이. 자, 다음. 자, 재승이가 일어서서, 일어서서, 일어서서 만져봐. 뭔지 한번 생각, 그래, 만져도 보고 뭣도 하고. 좋았어. 좋았어. 자, 마지막으로 재혁이, 아니, 눈 감고. 재혁아, 보, 보면 안 되지. 재혁아. 노래하는 치킨? 어, 다음. 제
개가, 가, 개가 갖고 노는 장난감.
장난감.
뼈다구.
뼈다구. 자, 실제로 한번 재혁이가 한번 빼보도록 하자. 그러면 이제 이거는 뭔지 설명해줘야 돼. 네가 네가 나름대로 설명을 해야 돼. 뭐든 좋아. 맞는 게 중요치 않아. 잠깐 마이크 대고, 마이크 대고.
강아지 장난감.
자, 넘기고.
강아지가 노는 장난감.
다음.
초록색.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물건을
리뷰해주는 리뷰나라티비
이성빈,
최민규,
임현묵입니다.
오늘 여기 상자가 하나 있는데요.
우와, 뭘까요?
여기 무엇이 들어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맞춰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꺼내볼까요?
이 물건은?
뭔가 코수염인가? 뭐지 도대체? 자, 한 명씩 실제로 만져볼게. 자, 성빈이부터 눈 감고, 눈 감고, 눈 감고 만져보자. 좀 이번에 난이도가 있어. 어려워. 눈 감고. 자, 성빈이부터 이야기해보자.
전 부메랑 같아요.
어, 부메. 자, 현묵이. 현묵이도.
어, 모르겠어요.
자, 민규.
부메랑.
아, 맞아요. 딩동댕 부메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물건을 리뷰해주는 리뷰나라 티비 김재윤, 김성욱, 신현준입니다. 오늘 여기 상자가 하나 있는데요. 여기 무엇이 들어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맞춰보겠습니다.
손 넣어서, 어, 넣, 넣어서 한번 만져봐. 만져봐.
아, 진짜.
자, 눈, 눈 감고 보면 안 되고, 눈 감고 보면 안 되고. 잠깐 보지 말아야지.
재윤이. 우리야, 우리야 눈에는 보이니까 당연히.
아!
자, 오케이, 좋았어. 다 만져본 것 같아. 자, 현재가 뭐일 것 같아?
저는 쓰레받기 같아요.
아, 아 스트리메지 이렇게 하는 거?
쓰레받기.
어, 오케이. 그 다음에 성욱이는?
아, 이상, 이상한 거요.
뭐 같아? 그리고,
어...
저는 약간 페인트 칠하는 그런 것 같아요.
음. 자, 오케이. 자, 누가, 그, 그 다음 거, 오케이. 자, 그, 다,
이 물건은 붓이었습니다.
여기는 리뷰라라 티비의
저는 양재윤.
임성옥 신현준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물건을
리뷰해주는 리뷰나라 티비의 김나연.
입니다. 오늘 여기 상자가 하나 있는데요. 여기 무엇이 들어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맞춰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꺼내볼까요?
나윤이부터 한번 만져보자. 만져보자. 밑에서 도와줄 거야. 자, 눈 감고 뭔지 생각해봐. 어, 뭔가 빗자루인가? 아니면 진짜 무슨 쓰레, 쓰레기를 이렇게 받는 쓰레받인가? 어, 자, 시우. 시우도 해보자. 자, 눈 감고. 시우, 눈 감고. 도대체 뭘까? 거인이 쓰는 숟가락인가? 젓가락? 아, 뭘까? 자, 시우야 뭐 같아?
뒤집개.
자, 나윤이는?
후라이팬이요.
<laughs> 후라이팬은 그게 맞아.
아, 후라이팬 아니고 뒤집개요.
어, 부침개 같은 거 이렇게 했을 때 뒤집는 거지, 그치? 어, 자, 빼서.
뒤집개.
자, 설명해 볼게요. 자, 마이크로, 마이크로 이 물건이 뭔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뒤집개.
어, 그리고.
뒤집개는 뭘 뒤집을 때 쓰는.
네, 어디서 오신 누구세요?
의왕에서 온 김현목이에요.
반갑습니다. 지금 뭘, 뭘 그렇게 만지세요?
사탕이요.
아, 사탕 소리요. 한번 사탕 좀 까주세요.
하고 있어요.
어, 어떤 소리를 만들어 주실 계획이신가요?
씹어먹는 소리.
아, 그런가요? 좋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려요. 짝짝짝짝짝. 자, 네. 시범 좀 보여주세요. 씹어먹는 소리.
근데 바로 못 씹어요. 너무 딱딱해요.
너무 딱딱해요. 자, 성빈이가 만드는 사탕, 먹는 사탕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성빈이만의 먹는 사탕 소리. 마이크 가까이 대고.
엄청 맛있게 먹네.
자, 그럼 민규. 민규가 마이크에다 대고서 먹는 민규만의 소리. 그, 그, 마이크 가까이 대고, 가까이 대고.
한 방에 먹었다. 대박.
얘들아, 이빨이 그렇게 먹으면 이빨이 좋지 않을 것 같은데. 자, 현묵이.
저는 사탕 따위 빨아먹지 않아요.
빨아먹는 소리를.
이빨.
저는 양재혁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요.
저는 이재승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저는 이건희입니다.
네, 오늘 건희, 건희군 오늘 만들어낼 소리는 어떤 건가요?
얼음입니다.
네, 한번 건희군부터 얼음 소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얼음. 자, 쉿. 가까이. 좋아요. 재승. 자, 재승이, 재승이만의 이제 얼음 소리예요. 마이크에 대고. 재승이 소리는 굉장히 방정맞다. 자, 좋았어. 마지막으로 재혁이. 오케이. 지금까지 에이에스엠알 소리를 만든
이건희, 이재승,
양재혁이요.
신현준, 금강욱, 양재윤입니다.
마이크. 네, 반갑습니다. 신현준 군은 무슨 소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물소리요.
좋습니다. 자, 물소리 도전. 아, 방금 이 물소리 무슨, 무슨 소리예요?
파도 소리인데요.
파도 소리예요. 오케이, 좋았어요. 자, 성욱이 도전. 마이크에 가까이 대고 최대한.
재밌다.
좋습니다. 자, 마지막 주자. 이건 무슨 소리죠?
물이 약간 흔들리면서.
흔들리는 소리를 표현한 건가요? 네. 지금까지 에이에스엠알 함께 해준